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백팔십사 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인생에는 누구나 고난이 찾아옵니다. 고난을 겪고 있을 때는 너무도 앞이 캄캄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미어지는 것 같고요. 눈물이 앞을 가리고 살고 싶지 않고 절망 속에 빠져드는 것이 인생의 고난입니다. 고난을 겪고 있을 때는요, 도무지 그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인생을 좀 살아보니까, 좀 많이 살진 않았지만 좀 살아보니까 고난이 지나가더라 이거예요. 지나가더라. 도무지 안 지나갈 줄 알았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고난이 지나가더라 이거예요. 이런 이런저런 수많은 고난이 몰려와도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그 고난이 지나갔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닥쳐올 때마다 이 진리를 여러분 기억하세요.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의 삶을 살펴볼 때에 참으로 감사한 일은, 참 견디기 어려울 텐데 가정에 너무 힘들고 고난이 많아서 너무 힘겨워 보이는데 그 힘겨움 가운데도 기도하면서 비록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지만 힘겹지만 포기하지 않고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몰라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그 고난이 또 지나갔어요. 보니까 지나갔어요. 지나갔다는 이야기는 고난을 뚫고 지나가서 통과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고난이 통과되고 나서 그 안에 어쨌건 기도하면서 고난을 이겨낸 그 모습, 그 기쁨, 그 감격을 보면요, 목회자로서 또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어요. 그 믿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어떤 고난이라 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묵상한 예수님의 고난이 그래서, 그래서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한 고난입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고난을 친히 당하셨으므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시험을 얼마든지 도우실 수 있는 분이다. 우린 그걸 믿어요. 그래서 주님의 고난을 깊이 깨달을수록 우리는 고난 중에 힘을 얻는 거예요. 고난이, 주님의 고난이 아, 나를 위한 고난이었구나, 이것을 깨닫는 순간 세상에 닥쳐오는 고난을요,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에서는 우리가 지금 말씀드렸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함으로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되는 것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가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위로 정도가 아니라 승리의 메시지예요. 승리의 메시지. 승리의 메시지는 뭐냐면 고난당할 때 눈물 내면서 아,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건 위로가 되지만 승리의 메시지는 뭔지 아세요? 이겼어. 내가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이길 거야가 아니라 끝이야, 이겼어, 승리했어. 이게 승리의 메시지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승리의 메시지는 한 단어로 뭐예요? 부활이라고요. 부활. 예수님의 부활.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정말 부활이 우리에게 왜 승리의 메시지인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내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이유는 죽음을 이긴 것이 부활이기 때문에 부활은요, 승리인 것입니다. 오늘 오십오 절 말씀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마치 사망이 사람 이름처럼 사망아 너 네가 승리라고? 네가 이겼다고? 어, 뭘 이겼어? 마치 따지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 이야기는 사망이 승리한다는 이야기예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사망, 죽음은 결코 이길 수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우리 유치부 아이들에게, 유치부 아이는 없죠. 우리 아동부 아이들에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라고 물으면 호랑이요. 그죠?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건요, 꽃감이요. 그죠? <laughs> 그런데 호랑이 곶감은 별로 안 무서워요, 사실. 그죠? 어젠가 그젠가요? 케냐 대학에서 또 총기 테러가 일어났죠. 백사십팔 명이 죽음을 당했어요. 총기에. 어떤 열아홉 살짜리 여학생 하나는 너무 무서워서 벽장 속에 숨어가지고요, 이틀 동안을 로션을 마셔가면서 나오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대요. 두렵게 떨면서. 얼마나 무서워요. 온 세계에 지금 테러의 공포가 있잖아요. 아이에스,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목 베가지고 죽이는 이 끔찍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도 우리가 아는 수많은 테러의 소식들, 구일일 테러, 불과 십 년 전 이야기예요. 엄청난 일들이 우리 주변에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테러와 전쟁의 소식으로 그것이 두렵고 공포스러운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요, 죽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계 역사 속에서도 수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잊혀지지 않는 끔찍한 사건들이 있어요. 아우슈비츠, 유대인 학살 사건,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수많은 고통의 소식들, 두려운 소식들, 잔인한 소식들은 다 무엇과 연관되어 있냐면 죽음과 연관되어져 있어요. 죽음. 이렇게 죽음은요, 고통스럽고 힘든 거예요. 우리가 작년 이맘때도 세월호 사건으로 얼마나 온 국민들이 힘들어했습니까? 그 힘든 이유가 뭐예요? 살아났으면 힘들지 않아요. 전부 다 살았다고 해봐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배는 안 아까워요. 그거는. 다 죽었거든요. 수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죽음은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해요. 그래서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힘이 세고 권력 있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죽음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여요. 과거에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문명을 이루었던 진시황제, 불로초를 구해가지고요, 한번 오랫동안 장수해 보려고 했지만 그도 죽었어요. 또한 이집트에서도 어마어마한 문명을 이루었잖아요. 그들의 황제는 신과 같은 존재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남겨놓은 것은 커다란 무덤밖에 없어요. 웅장한 무덤, 피라밋 무덤밖에 없어요. 죽음의 흔적밖에 남겨놓은 게 없다고요. 이런 걸 보면 세상에 죽음을 이길 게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죽음이 찾아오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므로 결국 세상은 권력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돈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죽음이 지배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세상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절망과 아픔 가운데 사람들의 생각에, 공통된 생각에 이런 생각 있잖아요. 너무너무 힘들면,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고 고달프면 맨 마지막에 무슨 생각을 해요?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죽으면 끝나겠지? 그게 어떤 생각이에요? 죽음에게 지는 거라고요. 죽음이 온 세상 사람들을 다 지배하고 있으니까 도무지 가능성이 없으면 죽는 게 나을 거야. 모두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온 세상, 온 인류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요, 죽음이다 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성경에서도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뭐가 왕노릇했다고요? 사망, 죽음이라는 것이 왕처럼 군림해 왔다고요. 왕노릇했다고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왕노릇은 왕이에요, 아니에요? 왕노릇은요, 왕처럼 행세를 했지만 왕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음이 세상을 지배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은 정말 강력해 보여요. 그리고 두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죽지 않고 산다면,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난다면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 사건이 바로 우리에게 승리를 선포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죽었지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거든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났거든요. 생명을 가졌거든요. 그러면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월호 엄청난 사고가 났어요. 그러나 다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사건은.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분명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믿고 그 부활을 믿고 바라보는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생명인 거예요. 예수님은 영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복이에요. 예수님은 치유고요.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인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죽음이 가장 무섭고 강력한 것이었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겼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요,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승리를 가진 자가 되었어요. 그러므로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이제 부활이 우리를 지배해요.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요, 부활이 우리에게 승리인 이유, 두 번째 이유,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위한 부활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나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고 결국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와 그분의 죽음이 나와 상관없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를 위한 고난이었고 나를 위한 죽음이었어요. 만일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가 나와 전혀 상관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할 이유가 없어요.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므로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예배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우린 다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정말 나를 위한 고난이었고 나를 위한 죽음이었다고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누굴 위한 것이겠어요? 예수님의 부활도 바로 나를 위한 거라고요. 이 땅의 죽음의 권세에 눌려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그 죽음의 권세 앞에 굴복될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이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는 지난 고난주간을 통해 주님이 당한 고난이 우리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는지 이사야 말씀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또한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어요. 오늘 오십칠 절 말씀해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라고 말씀하고 있는 오십칠 절의 말씀은 어떤 예수인 줄 아세요? 죽고 고난당한 예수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적어도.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부활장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라고 말할 때 그리스도의 어떤 사역이에요? 부활하신 사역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승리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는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든지 상관없어요. 내가 인생의 수많은 고통과 아픔 속에 있는 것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승리는 우리에게 선포되었습니다. 이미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고 승리하셨잖아요. 부활하셨잖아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승리가 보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셉 이야기를 잠시 드릴게요. 요셉 이야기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요셉은 열일곱 살 되었을 때에 형들로부터 배신을 당하죠. 그래서 노예로 팔려나갑니다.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여러분, 노예로 팔려나간 적 있어요? 없으시죠? 노예로 팔려나갔는데 형들 때문에 팔려나갔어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리고 그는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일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주님이 신임을, 주인이 그래도 노예를 신임을 해서요, 막 모든 열쇠를 맡기고 총무를 맡겼어요. 그런데 아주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썼어요. 너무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애굽의 지하 감옥에 갇힙니다. 차디찬 감옥에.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억울하죠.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는데 너무너무 억울하고 고통스럽죠. 애굽의 감옥에 갇혀서 지내는 동안까지 요셉에게는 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그리고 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얼마나 길어요. 형제가 나를 배신했다는 그 아픔과 내 인생은 결국 이렇게 감옥에서 끝나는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절망의 상황들이 십삼 년 동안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요셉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뭐가 돼요? 삼십 세 되었을 때에 지금의 이집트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다고요. 총리 대신이. 그리고 요셉은요, 이스라엘 온 땅을 다스리는 권한을 가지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적어도 요셉 이 이야기를 끝까지 다 아는 우리들은요, 만일 여러분에게 십삼 년 동안 노예도 잠깐 됐다가 감옥에도 갇혔다가 한 십삼 년 지나면 완전히 총리 대신이 돼서 온 세상을 다스리게 해줄 거야 라고 한다면 까짓거 그 십삼 년 못, 못 기다리겠어요? 까짓거 그 억울함 못 견디겠냐고요? 실감이 안 나세요? 총리 대신이 될 이유가 없어서? 그럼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등학생들 대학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내가 삼 년 동안 어쨌건 열심히 공부하면 서울대 간다, 서울대가 막 보장이 된다. 그러면 까짓거 삼 년 열심히 공부 안 하겠냐고요? 하죠. 남들 놀러 갈 때 열심히 방에 틀어 앉아서 공부하죠. 단어 외우고 수학 문제 풀고 공부하지 안 하겠냐고요? 아, 서울대 보내주는데 당연히 하죠. 까짓거 그 삼 년 좀 억울해도 힘들어도 공부 안 하겠냐고요? 당연히 해야죠. 운동하는 선수들이 내가 열심히 지금부터 일을 하면 앞으로 사 년 뒤에 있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목에 탁 걸 수 있다면 사 년 동안 막 죽으라고 연습 안 하겠어요? 땀 안 흘리겠냐고요? 하죠. 뭐 금메달 딴다는 보장만 있으면 까짓 거 못 하겠냐고요? 저 같아도 해요. 우리에게 승리의 약속이 바로 이런 약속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것이 나를 위해 주신 승리다. 이것은요, 이 땅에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든지 한번 밀려와봐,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억울함이라도 얼마든지 달려와봐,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끝이 있고 그 끝은요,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승리라고요. 승리. 요셉이 십삼 년 과정 지나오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것처럼, 총리 대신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다가오는 수많은 고통과 아픔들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그 끝에는 반드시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보장된 승리는요, 돈으로 보장된 승리 아니에요. 세상의 권세로 보장된 승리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돈으로도 이길 수 없는 것이 죽음이잖아요. 권력으로도 이길 수 없는 것이 죽음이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죽음을 이긴 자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절망의 늪으로 몰아넣을 만한 힘이 세상에는 없어요. 왜요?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가졌고 부활의 소망을 가졌고 부활의 승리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뭐가 두려운, 두려운 일이 있으세요? 오늘 이 부활의 소망을, 부활의 승리를 다시 한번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오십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기서 오십팔 절에서 그러므로라는 말은요, 앞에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한 모든 내용을 다 포함해가지고요. 그러므로예요. 그러므로. 주님이 부활했잖아. 주님이 사-, 사셨잖아. 죽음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셨잖아. 그러므로 어떡하라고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흔들리지 말자고요. 견실하자고요. 꿈쩍도 하지 않고 견고하게 서서 믿음을 가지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자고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 하는 어떤 수고도 헛됨이 없어요. 이제는요. 주님을 위해 당하는 어떤 고난도 헛됨이 없습니다. 그 끝에는 반드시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꺼이요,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면, 우리의 고난과 때로는 아픔이 주님의 부활의 영광으로, 부활의 승리로 우리에게 승리를 장담하고 있다면요, 우리는 거뜬히 우리가 가는 길을 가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고요, 주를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는 일을요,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주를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